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저는 데일리환이라고 하고요. 오늘은 날씨도 좋고 이제 봄도 오고 이제 꽃놀이도 가고 하셔야 될 텐데 오랜만에 그래서 저의 좀 wishlist를 풀어보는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돈이 이만치 많았으면 좋겠어요. 돈이 이만치 많으면 제가 지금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아이템들을 다 구매를 할 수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그러지 못하니까 참 아쉬운 생각도 들고 여러분들의 장바구니도 아마 지금쯤 넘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들 현명한 소비를 하시길 바라면서 제 오늘 wishlist 한번 야무지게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리젤 서비스라는 브랜드입니다. 제가 예전부터 꾸준하게 언급을 하고 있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그런 브랜드라서 구독자분들이 한 번 정도는 들어보셨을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번 시즌 역시도 되게 잘 나왔는데 제가 제일 구매하고 싶은 아이템은 바로 이 팬츠입니다. 이 팬츠를 봤을 때의 첫 느낌은 좀 레더 팬츠의 느낌이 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제가 좀 요즘 레더 관련된 제품들에 좀 꽂혀 있는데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거야. 너무 섹시한 거야. 이게 가죽 질감에 폴리에스터 나일론이 혼방 원단으로, 이게 또 실제로 제가 가서 만져보고 해야 알겠지만은 느낌으로 봤을 때는 여름까지 활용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. 매끈해 보이고 광택감이 있는 그런 블랙 컬러라서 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좀 이 팬츠를 하나 입었을 때 툭 좀 섹시한 맛을 낼 수 있는 팬츠이지 않나 생각합니다. 핏은 약간 스트레이트 핏으로 나와서 요즘 정말 제가 입고 싶은 그런 제어의 추구미 스타일에 너무나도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요걸 한번 담아놨거든요. 아마 이거는 진짜 곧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 사게 된다면은 리뷰 꼭 제가 또 해보도록 하겠고, 그리고 룩북 보셨겠지만 위에 셋업으로 활용하신 자켓이 있어요. 이것도 담아두었습니다. 팬츠랑 동일한 원단에 좀 광택감이 있는 그런 블랙 컬러의 자켓인데 이게 너무 짧지도 뭔가 좀 길지도 않은 그런 기장감에 마치 좀 셔츠 자켓 그런 느낌으로 포켓도 이렇게 3개 들어가 있고 해서 이거 위아래로 입으면 되게 섹시하겠다, 너무 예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 리젤 서비스의 두 제품을 한번 담아놓는데 이번 시즌에 체크 셔츠도 그렇고 벨트도 그렇고 되게 좀 깔끔한 무드로 정말 예쁘게 많이 나왔더라고. 한번 들어가서 보시는 거 추천을 드려봅니다. 앞으로 정말 좀 기대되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는 이이라는 브랜드입니다. 마찬가지로 요즘 제 스타일에 좀 굉장히 잘 맞는 그런 브랜드라 저도 개인적으로 좀 자주 들여다보고 있는 브랜드인데 이번 시즌 아이템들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 너무 괜찮았어요. 그 중에서 저는 이 롱 슬리브가 제일 눈에 가더라고요. 이게 디테일이 되게 재밌는 제품인 것 같아요. 보시면 반팔에 긴팔을 레이어드한 듯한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소매 쪽에 보시면은 마치 우리가 셔츠의 소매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되게 괜찮죠? 이렇게 좀 다른 느낌을 주니까 저는 이런 좀 레이어드 티는 좀 스트리트한 느낌이 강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이이의 제품 봤을 때 되게 좀 깔끔하게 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컬러도 제가 좋아하는 그런 컬러감의 garment washing 또 처리가 되어 있어서 빈티지함을 또 줄 수가 있고, 그리고 앞판에 이런 식의 배색 원단, 뭐 절개 포인트도 있고 유니크한 상의를 찾으셨던 분들께는 정말 괜찮은 선택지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일단 요거를 한번 담아놨고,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좀 시도해보고 싶은 팬츠를 하나 발견해가지고 담아뒀는데 이게 스커트 팬츠예요. 사실 이런 스커트 팬츠는 여성분들이 많이 활용하시는 그런 카테고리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이 이만의 스타일로 나온 팬츠라면 나도 한번 좀 도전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이런 식의 보시면 벨트 디테일도 들어가 있고 이게 또 깔끔하게 탈부착도 가능해요. 그래서 남성분들이 스커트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한 번씩 또 떼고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니까 두 가지가 연출이 가능한 거죠. 그리고 이 룩북 보시면은 남성분 매치하신 걸 봐서는 너무 예쁘더라고. 뭔가 좀 genderless한 느낌도 들면서 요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만약에 서울 요즘 좀 잘 안 올라갔긴 한데 서울 올라갈 일 있으면 이 매장 방문해가지고 요 팬츠는 꼭 한번 입어보고 싶습니다. 이번 시즌 되게 역시나 좀 인기가 되게 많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브랜드는 수아라는 브랜드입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인스타그램으로 막 서칭을 하게 되다가 알게 된 브랜드인데 아마 이번 시즌부터 전개하시는 신생 브랜드인 것 같아요. 근데 아이템들이 정말 다 예쁘더라고. 그 중에서 저는 이 귀여운 가방을 발견을 했습니다. 다른 제품들도 다 정말 느좋이었는데 저는 이 가방이 되게 너무 키치하고 예쁜 거예요. 이런 식의 큰 버튼, 정말 단추 하나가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이 뭐랄까 스트링 백이라서 더 귀여운 매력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학생분들이 활용하기도 좋고, 그리고 이게 나일론 원단이라서 우리가 좀 여름까지 충분히 활용도 가능하고, 그리고 컬러도 사실 부담 없고, 수납 공간도 이런 스트링 백은 충분히 뭐 노트북이나 이런 거 다 들어갈 거거든요. 그리고 이런 좀 신생 브랜드는 또 나만 아는 그런 느낌 있잖아. 나만 아는 브랜드인데 아 이거 유명해지면 어떡하지? 하기 전에 미리 코인을 타놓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 수아라는 브랜드도 여러분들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다음은 Annexe archive라는 브랜드입니다. 이게 제가 발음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제가 서칭하다가 알게 된 좀 느조신 곳이에요. 그래서 뭔가 좀 미리 코인을 타놔야 될 것 같은 느낌이라서 제가 한 300명대부터 팔로우 했는데 제품 예쁜 게 정말 많더라고. 그중에서 저는 이 롱 슬리브를 한번 담아뒀습니다. 완전 좀 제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보시면 전면부에 크게 이 Annexe archive의 프린팅이 빈티지한 무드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원단을 보시면은 뭔가 좀 그물망처럼 좀 입체감 있는 그런 원단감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. 그리고 이게 좀 길게 나온 제품이더라고. 사이즈도 하나밖에 없고 그래서 좀 길게 주름지게 툭툭 입기 좋은 그런 롱 슬리브로 좀 시크해 보이고, 그리고 좀 봤을 때 되게 좀 얇아 보여서 우리가 레이어드용으로 활용해도 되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담아뒀습니다. 근데 이 제품 말고도 뭐 반팔티나 이런 것도 되게 괜찮더라고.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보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다음 브랜드는 강정석이라는 브랜드입니다. 요즘 유튜브 저도 되게 잘 챙겨보고 있는데요. 네, 팬입니다. 기존에 해오시던 그런 옷들과는 다르게 이번 시즌 아이템들을 보면은 정말 다른 거거든요. 저는 이런 무드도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. 너무 깔끔하고 좀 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되게 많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 데님 자켓을 담아뒀습니다. 봄이기도 하고 제가 또 가죽뿐만 아니라 데님과 관련된 아이템들에게도 계속 이 시선이 계속 가더라고. 이렇게 계속 가가지고 그 중에서 딱 요 강정석님의 요 데님 자켓을 발견한 거죠. 좀 타이트한 느낌의 제품들이 끌리는 찰나에 이 제품은 또 크롭한 기장감 그리고 약간의 좀 슬림한 핏으로 나왔습니다. 이 제품 이제 일본 인디고 원단을 활용한 제품으로 자켓 소매 쪽 부분에 보시면은 사선 절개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절개 디테일 때문에 우리 좀 핏을 좀 더 살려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이 들었고, 이 데님 자켓뿐만 아니라 밑에 같이 나온 셋업으로 나온 데님 팬츠도 있는데 요거까지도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. 디테일도 그렇고 강정석 유튜브에 이 설명 영상이 있어가지고 그걸 한번 봤었는데 너무 좀 매력적으로 끌려가지고 요거를 한번 좀 담아놨습니다. 그래서 만약 좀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영상 들어가셔서 보시는 것도 되게 좋겠죠. 그리고 다음으로는 999 휴머니티라는 브랜드입니다. 요즘 정말 인기가 많은 그런 곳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좀 자주 들여다보고 있긴 해요. 저는 이 바지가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이런 컬러감의 팬츠가 저한테 없는데 좀 포인트 주기 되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ripstop 원단 그리고 garment washing 처리된 원단의 느낌이 되게 좀 탄탄해 보이고 빈티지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이 낭낭한 은은한 요 퍼플 컬러의 느낌이 저는 너무나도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정말 킥이라고 생각을 해요. 무엇보다 이 99 휴머니티의 바지 핏들이 전반적으로 예쁘더라고. 무릎 턱 디테일이나 이런 curved하게 떨어지는 전체적인 제품의 좀 와이드한 실루엣이 정말 너무 예쁘고 제가 즐겨 입는 그런 스타일에도 아주 잘 묻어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999 휴머니티의 팬츠를 담아뒀는데 컬러감도 되게 잘 쓰시고 제품의 핏도 되게 잘 살리는 그런 곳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여러분들도 들어가서 보시면 마음에 드시는 아이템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요 정도 제 장바구니에 들어있는 아이템들 몇 가지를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요. 여기서 꼭 한 아이템 이상은 구매할 것 같거든요. 제가 마음에 드는 아이템들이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뭐 영상 보시고 좀 마음에 드는 브랜드나 아이템들이 있다고는 한번 들어가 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. wishlist 영상은 이번엔 또 여기까지 좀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머리하러 갈게요. 감사합니다.